오늘 주인공은요, 이제까지 돌든벨 신청하신 분들 중에 가장 강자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이창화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무려 타이젬 칠 단이시고요. 세 점에 도전합니다. 신청 사연은요. 안녕하세요 연우님, 방송을 보면서 다시금 오랜만에 도전 욕구가 많이 샘솟고 있는 팬입니다. 최근에 연우님 전에 그 통화할 때 조금씩 도전 욕구가 생겼었는데요. 방송을 보고 다른 사람이 두는 걸 보니까 더 많이 그 욕구가 생겨서 이렇게 신청합니다. 연우님하고 둔 게 벌써 삼 년 전이더라고요. 그때는 취미로 바둑을 두었는데요. 지금은 학원 선생님이 되었네요. 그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오늘은 팔 단이고요. 이창화님께서 석점에 도전하십니다. 스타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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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석점. 팔 단의 석점이라 정신 차리고 갑니다. Let's go. 아까 그 투아드님? 이따가 좀 더 얘기해 우리. 걸쳐 오셨군요. 걸쳐 가고요. 와우. 아, 근데 팔 단이셔가지고 어떤 전략을 써야 될까? 너무 막 그 양아치 같은 수는 안 통해서 이제 적당한 거를 가야 됩니다. 적당한 수를 가야 돼요. 일단은 협공 가고요. 딱따구리님 어서오세요. 아, 고딩바둑님을 내가 오늘 선정하려다가 창아님을 선정했는데 기다려주세요. 이긴 사람이 진 사람으로 머리를 바리깡으로 민다. 아니 근데 내가 너무 손해인데? 아, 잠깐만, 내가 이기면, 아 그렇지, 이기면은 삭발을 시키는 거죠? 음, 그렇죠. 기냥 온양님께서 쭉 오 년째 그전부터 지켜보고 있어요. 와, 오 년 동안 저를 지켜봐 주셨군요. 아, 근데 저런 분들은 정말 사실 진짜 사실 정말 아, 초반에 전략이 어렵습니다. 팔 단의 석점이라? 팔 단의 석점? 팔 단의 석점. 아, 너무 생각이 많은가? 제가 너무 생각이 많은가요? 자, 전략이 중요해요, 여러분. 전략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걸쳐갑니다.
여러분, 제가 삭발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삭발을 했었거든요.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삭발을 했었죠. 모두를 미치게 한, 모두를 놀라게 한 삭발의 주인공이었는데 그 뒤로 제 인생에서 삭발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고요. 설마. 와, 뭐야? 와, 완전 실리 쫙쫙 빠시는데? 실리를 아주 쫙쫙 쫙쫙 하셔요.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자, 그러면 이거 갑니다. 삭발 사진 없냐고요? 아, 사진이 없어. 사진을 찍어놨어야지. 그때는 이제 핸드폰도 없어가지고 제가. 아, 진짜 아쉽다. 그때 찍어놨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너, 저의 그 삭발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 삭발을 하고 싶은데, 근데 너무 돌이킬 수 없잖아요, 하면. 그래서 이제 못하는 거죠. 성준님 어서와요. 소림 연우 삭발로 바둑판에 천 원도 찍어주는 센스. 연우님, 프로 하실 정도면은요, 어렸을 때 바둑 두기 전에 머리 좋다는 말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나요? 저는 완전 많이 안 들었어요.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머리 좋다는 소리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요. 공부도 뭐 잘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바둑을 시작하고 나서 많이 듣죠. 이미지가 너무 머리 좋을 것 같은 이미지잖아요. 이미지가. 바둑 한다고 어디 가서 말하면은 와, 머리 진짜 좋겠다. 역시 뭔가 막 똑똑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얘기 많이 듣죠. 사실 뭐 그렇진 않은데. <laughs> 저는 되게, 되게 평범한 뇌라고 생각하는데 바둑을 두면서 뭐 약간 좋아진 건 있겠지만 그렇다고 뭐 특출나고 그런 건 사실 솔직히 잘 모르겠고. 애인 있냐고요? 비밀이에요. 너무 헬쑥해지셨다. 살이 왜 이렇게 빠지셨어요? 성공이네. 오늘 몸무게 쟀는데 몸무게는 똑같던데요.
이슬아 스포츠 머리에도 미모가 죽지 않더만. 이슬아 선수는 삭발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머리가 기니까 스포츠가 된 거죠. 스포츠에서 삭발로 간 게 아니라 삭발을 한 다음에 이제 스포츠로 <laughs> 가고 지금은 머리가 길 건데. 핫찌그리! 그런 식으로 날일자 제 행마를 카피하셨어요? 이거 저작권에 걸리는 수 아닙니까? 제가 날일자를 갔는데 날일자를 가셨다고요? 딱딱딱딱 딱딱 딱. 오, 은근히 약간 술 취한 행마 같기도 한데 만만치 않네요. 아, 참. 여기서 시동을 걸겠습니다. 이야! 화를 낼게요. 저도 화낼 줄 아는 여자랍니다. 와우! 그런 식으로 오시겠다면 실전적으로 가야 할까요? 일단 나가고요. 일단 나가고요. 일단 맞고요. 자, 여기서 흑의 선택은 아, 그쪽으로. 우와! 쩐더마? 잡으면요. 딱딱딱딱딱딱딱딱. 이거 뭐 잡겠습니다. 한 점을. 찌그리. 뭐가 있어요? 너무 착한 거 아니지? 일단 먹고 봐. 일단 먹고 봐. 어, 떨린다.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요. 거기를 둘 줄 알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컷. 일단 귀를 확보하고 음. 그렇게 오시겠다. 그리 유쾌하지 않습니다만. 아, 다음 한 수를 음, 음, 음. 으아. 오케이. 비스듬히 들어갑니다. 일단은요, 흑의 세력. 여기에 약점이 있긴 해요. 끊는 게 있죠. 백의 실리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데요. 이거 어떤 건가?
What? 진짜로? 와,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거는 어이가 없잖아. 진짜요? 아, 이렇게 세게 둔다고? 이거는 사실 너무한 수인데. 아, 근데요, 이게요. 너무한 수긴 합니다만, 이거 뭐 이렇게 받을 순 없잖아. 맞바둑이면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무조건 일단 반격 가야 됩니다. 반격 가야 돼요, 이거는. 기원 상금 인정이에요? 이분 팔 단이에요. 타이젠 팔 단. 연우님 몇 살이신가요? 이십 대 후반 정도 보이시는데요. 너무하십니다. 저를 어떻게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 보세요. 쭈리. 휴. 와, 냉정하게 두시네. 냉정하신 창환님. 딱딱 따닥 따닥 따닥. 이거는 사실 안 받을 순 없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받아야 돼요? 어떻게 받는 게 정수인가요? 딱, 딱. 이렇게 받는 게 정수겠죠? 이렇게 받을게요, 일단. 아, 타이젠 팔 단 인터넷 바둑 사이트고요. 거기에 이제 팔 단이라는 거죠. 거기 올 줄 알았지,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밀고요. 와우. 자, 여기서 밀고 올라갑니다. 와, 우리 카페인 왔네. 어서 와, 어서 와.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오랜만이라서 막 내가 막, 어? 말을 더듬잖아. 잘 지냈어? 잘 지냈어요? 아, 잘 두신다. 잘 두시는데요? 현생 부셔. <laughs> 왜 이렇게 바빴어? 어, 나도 보고 싶었어. 되게 오랜만인데? 뭐 하느라 이렇게 바쁘셨을까? 와, 여기서, 이, 여기서 장고, 어, 여기서요? 어.
아, 브이브이님 왜 내 시집이 왜 이렇게 궁금하셔? 한 백 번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저는 한 번만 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싱글이고 미혼입니다. 갔다 온 적도 없어요. 초혼입니다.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지금 심상치 않아. 지금 창환님께서 여기서 장구하는 건 심상치 않아요. 분명히 이거는 반격한다고. 우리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런 장면에서 장구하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반격 옵니다. 그거를 지금 생각하고 계신 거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안 받을 줄 알았어, 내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이고. 그럴 줄 알았다고요. 이렇게 일단 끼워가면서 흑의 약점을 만들어 갑니다. 와, 나 유튜브에서 강의한 거 고등학생이 봐도 강의한 줄 알았다고요? 약간 교복 컨셉이긴 했었어요. 그때가 그래도 이십 대 중반 정도 됐는데. <laughs> 수험생이 바둑을 보고 있다. 어, 민성! 민성씨. 수험생이에요? 아, 머리 식히는 중인가? 아, 맥주 마시고 있구나. 어떤 맥주? 요새 맥주 마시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시원하게. 여기서 또 지금 반격을 고민하고 있군. 그래서 장고를 하시는 거야. 다 느낌이 와요. 느낌이 옵니다. 아, 쭈구리! 와우. 이거 진짜 뭐 뚜껑 열리는 수인데? 아, 젠장. 젠장. 잘 두시는데? 일단 끊고요. 연우님 맥주 좋아하시나요? 제가 만약에 술자리를 가서 주종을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맥주예요. 여러분은 무슨 선택하세요? 저는 사실 맥주거든요. 술 중에 맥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막걸리에? 오, 집에선 맥주고요. 밖에선 소주예요. 아, 되게 특이하다. 장소에 따라 달라지는군요. 뭐야, 뭐야, 이것은. 그건 내가 예상을 못했는데. 그래요. 그렇군요. 그런 수가 있었군요. 딱딱딱딱. 딱딱딱딱딱. 따닥딱딱딱딱딱. 딱딱딱. 딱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나왔어, 나왔어. 가자. 공격 개시! 레드와인이요, 수정님. 오, 레드와인도 좋아요. 어, 이거 마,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척척척척 두고 계시네요. 자, 나오고, 나오고. 오, 그거를 그렇게 가시면 일단 나갑니다. 와, 그거, 그거를, 그거를 보셨군요. 아, 망했는데? 잘 두신다. 수읽기를 정확하게 하시네요. 정확합니다. 정확해. 아, 죽었네. 하하하하.
여러분, 나 죽었어요. 대박이다. 바둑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죽었어. <laughs> 아니, 아, 괜찮아요, 근데? 괜찮아요? 어, 카페인이 좀 필요한데? 나 카페인 완전 잘 먹죠. 오늘도 커피를 맥스 잔으로 마셨는데. What the fuck? 아, 나 맛있는 수들이 없구나. 큰일이 났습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대박이다. 에이? 너무 수비가 세신데? 아니, 근데 솔직히 타이젠 팔 단 치면 제가 뭐 석점에 질 수도 있어요. 질 수 있다 봐요, 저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이길 자신이. 하지만 바둑은 끝나지 않았다. 그때 창원님이랑도 제가 마지막에 이겼다 하더라고요. 아, 바둑이 느셨는데? 예전보다? 확실히 느셨는데요?
秒読み。
대박, 망했는데? 하하. 묘수가 없나, 묘수? 나 뭐, 심지어 초읽기네. 아, 씨, 망했네, 진짜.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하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시집 얘기? 강퇴할게, 강퇴. 한 번 더 하면 강퇴. 백이 망한 것도 없네요. 양쪽을 닫으니. 이게요, 지금 둘 중에 하나요. 폭망을 하느냐, 그냥 망하느냐. 아니면 흑이 솔직히 뭐 떡수 두면은 흑이 망하겠지만요. 근데 이제 팔 단이셔가지고 그거를 안 하시지 않을까? 으, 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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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 어, 완전 작정하고 오셨나 본데? 창아님께서. 오늘. 작정을 하고 오셨나봐. 근데 이거 솔직히 흑이 잘 두면은 백이 좀 망할 것 같은데요? 아, 그렇게까지? 나를 잡으러 온다고? 와, 이분 진짜 사정 없네요. 아, 근데 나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여러분, 뭐야, 나? 다 죽었네.
아, 큰일 났는데. 그냥 졌는데요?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뭐야, 치수 안 맞는데 이거? 나랑? 난 치수가 이게 안 맞아. 치수가 안 맞아요. 이게 이길 수 없는 바둑이야. 느낌이 왔습니다. 이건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제대국 각인데. 제대국. 다시, 다시 한번 제대국 각인데 이거? 이제 좀 창아님 탐색했으니까. 근데 솔직히 제대국을 한다고 해서 제가 이길 자신은 없는데 몇 수만 더, 더 보고요. 어, 욕할 뻔. <laughs> 퍽 할 뻔했다. 아, 다 저 세상 가셨어요. 너무하시네.
Ten, nine, eight, seven,
일단 버텨봅니다. 아, 진짜 완전 폭망인 폭망. 이것도 죽었고, 아, 지금 뭐야, 왜 이렇게 잘 둬? 큰일 났다. 아, 이거 뭐 흑은 살고 백은 희망이 없네요. 아, 좀 세게 뒀다가 이거 던져야겠는데 이거. 제가 공격할 게 없는 게 이게 살아서요. 이거 죽고 백 좌변에 죽고 흑 살고 뭐 이거 뭐 해봤자. 냉정하시네. 진짜 돌 던져야 돼 근데 지금 상황이. 그러고 계속 안 던져. 꼬장 봐도 꼬장. 꼬장 꼬장. 이제 이 이후는 꼬장인 거예요. 이런 게 바로 꼬장이죠. 아, 여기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아, 졌어 졌어. 이거 안 돼 안 돼. 하, 기권하고 다시 한번. 기권하고 제대국 갈게요. 아, resign, resign 버튼을 누르기가 힘들다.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 여러분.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를 힘내게 합니다. 으아!
Black wins.
졌습니다. 와, 다시 한번 제대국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